안녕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리뷰를 드려야 리뷰 영상 올려드렸어도 벌써 드렸었는데, 아, 깜빡 졸았습니다. <laughs> 게임하다가 깜빡 졸아가지고 이제 아마 리뷰 영상 올립니다. 아이, 자겠습니다. 오늘 거는 그렇게 길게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3분, 4분까지, 4분짜리야. 예. 왜냐면 이번 거는 시리즈가 한 대밖에 없거든요. 두 대 정도 있어야 되는데, 예, 그게 하나밖에 못 모았었거든요. 오늘 거는 프로토세이버 시리즈죠. 프로토세이버 두 번째 시리즈, 프로토세이버하고 프로토세이버 에볼루션이 있었는데, 프로토세이버를 비싸서 못 사봐가지고 남은 거라고 여기 이게 프로토세이버 에볼루션 이 하나 샀는데, 얘도 원래는 이게 샤시식으로 S1 샤시, S2 샤시식으로 하나 이게 있었는데, 이거 산 게 처음 살 때는 이제 그제 소개해드렸던 스피넥스, 아니, 아니다, 스핀코브라하고 스핀바이퍼하고 비슷한 샤시더라고요. 예. 요것도 되게 약해서 잘 빠지더라고요. 예. 요거는 그냥 무슨 뭐라고 하지? 건전지 넣는 그런 미니 자동차 그런 거하고는 케이스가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많이 불편했습니다. 이 프로토세이버 에볼루션의 이 움직이는 게 뭔가 이제 앞에 셔시 롤러가 없으니까 많이 허전하더라고요. 예. 그렇게 넣어서 이렇게 했어야 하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랬나? 외관은 괜찮은데 이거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면 좋은데, 얘가 도색을 했어야 했는데 제가 도색하는 그 짬밥이 없으니까 어떻게 아무렇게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조심스러워서 하질 않았거든요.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이 우리는 챔피언 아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많은 분들도 그렇고. 이 저 위에 저보다 한참 많은 형 누나들은 잘 아셔도 누나들도 이 우리는 챔피언 모르는 누나들도 되게 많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어쩌면 지금 보시는 분들이 되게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예. 매그넘 세이버, 소닉 세이버, 빅토리 매그넘, 뱅가드 소닉, 허리케인 소닉, 사이클론 매그넘, 비트 매그넘, 버스터 소닉이면 되게 대부분 익숙하게 되게 아는데, 그래서 제가 제일 익숙한 건 사이클론 매그넘이랑 허리케인 소닉이거든요. 그 두 대 활약이 워낙 또 비중이 컸거든요. 그 두 대하고 네오트라이가 엠씨하고 스핀코브라 이 네 대의 활약이 컸으니까 프로토세이버 에볼루션의 그 활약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거든요.
마지막 섹션에서 코너링 섹션이죠. 예, 그 섹션 때 승자의 조건이라 하죠. 예, 쇼샤는 조건. 그 장면에서 뒤에서 이제 카바에조에서 계속 달려가는 그 미국 NA 아스트로제스 팀의 그 누구지? 해머디하고 미러를 따라잡을 때 아무래도 이 미러 입장에서는 절대 그렇게 주인공이니까 주인공을 이기기 너무 힘들겠죠. 주인공이자 주인공팀 TRF 빅토리즈의 대장이 리더였던 그 레츠를 이길 수는 없었겠죠. 아무래도 이제 주인공 팀이다 보니까 그 팀 멤버들이 워낙 또 개성이 강하니까. 근데 제이는 그렇게 뭘 그렇게 두각을 내줬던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거든요. 어쩌면 이게 좀 뭐라고 하지? 밍밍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오늘이든 내일이든 보시면 항상 다시 당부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게 의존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제 부족한 거를 계속 찾아보고 있고 더 생각을 더 하고 있거든요. 시간 내서 하고. 솔직히 지금 요즘에 계속 날씨가 더우니까 정신이 없어서 제가 예, 빨리 한다는 게 9시 반에 한다는 게 깜빡 돌아가지고 이제서야 합니다. 예, 이 점은 양해 바라겠고요. 예. 오늘 영상은 뭐 더 영상 더 얘기할 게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처럼 오늘 더위 먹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예, 여름 때일수록 잘 드셔야 합니다. 예, 상한 음식 항상 조심하시고요. 이 영상은 그 당부의 말씀 한마디 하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